여러분, 주변에 항상 날씬한 사람 한 명쯤 있지 않나요? 왜 저 사람은 다이어트를 안 하는 것 같은데 항상 날씬할까? 나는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 오늘 영상에서는요, 날씬한 몸의 진짜 비밀이 뭔지, 그리고 무의식적인 습관부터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날씬한 사람은 사실 의지가 강해서가 아니에요. 그들은 날씬한 습관을 이미 자연스럽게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요, 배가 부르면 자연스럽게 수저를 내려놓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간식 대신 산책이나 짧은 휴식을 선택해요. 식사할 때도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배부름을 인식할 수 있죠. 반면에 살찌는 습관은 조금 달라요. 접시가 비워질 때까지 먹는 게 익숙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의식적으로 간식을 찾고 배가 불러도 멈추지 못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건 모두 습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몸의 차이로 드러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습관을 바꾸는 게 그렇게 어려울까요? 많은 분들이 날씬한 몸을 목표로 삼지만 사실 그건 결과일 뿐입니다. 체중 감량만 목표로 하면 요요가 반복되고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몸도 금세 원래대로 돌아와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요, 몸보다 먼저 습관을 바꿔야 한다는 것. 그렇다면 어떤 습관부터 바꿔야 할까요? 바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고 있는 습관부터 들여다보는 겁니다. 지금까지 다이어트가 잘 안 됐던 이유, 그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알지 못했던 무의식적인 습관 때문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릴 때 어른들이 주는 음식을 거절하지 못했던 기억, 음식 남기면 벌받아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란 경험, 그래서 지금도 배불러도 남기지 못하고 그릇을 다 비워야 마음이 편해지는 나, 이런 경험들은 자연스럽게 반복되는 행동 패턴이 되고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 습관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요, 이런 습관을 의식화하는 겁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반복하는지, 어떤 감정에 어떤 방식으로 반응하는지, 이걸 알게 되는 순간 비로소 변화가 시작됩니다. 몸은요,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습관의 결과예요. 그래서 시작은 아주 작아도 괜찮습니다. 하루 십 분 산책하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 식사할 땐 천천히 꼭꼭 씹기, 배가 부르면 멈추는 연습하기, 무작정 식단 조절, 운동을 시작하기보다는 나에게 맞고 내가 쉽게 유지할 수 있는 루틴부터 시작해야 해요. 사람마다 바꾸기 쉬운 습관이 다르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은 저녁 식사 습관을 바꾸는 게 먼저고, 또 어떤 사람은 아침 루틴을 다듬는 것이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요, 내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습관이 오래 유지되려면 반드시 환경이 뒷받침돼야 해요. 좋은 습관은요, 의지보다 환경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작고 구체적인 습관부터 정하세요. 운동하기보다는 매일 밤 십 분 걷기처럼요. 습관이 잘 보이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물컵은 침대 옆에, 운동복은 잘 보이는 곳에 두는 것처럼요. 그리고 습관을 실천한 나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 좋아하는 음악 듣기, 따뜻한 목욕 같은 소소한 만족도 좋아요. 변화는요, 거창한 결심보다 자꾸 구체적인 반복에서 시작됩니다. 정리해 볼게요. 날씬한 몸은 결과예요. 진짜 변화는 습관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는 행동을 인식하고 바꾸는 것에서 시작돼요. 혹시 오늘도 후회하며 잠들려고 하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본 지금 이미 당신은 첫걸음을 내디딘 거예요. 당신이 실패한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습관이 그렇게 만들어졌을 뿐이에요. 이제는 결과를 바꾸려고 애쓰기보다 습관을 먼저 바꿔보세요. 그러면 몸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복잡한 칼로리 계산 없이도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